요리다나와 양식조리기능사 시작! 양식조리기능사 비프콘소메 요구사항. 어니언 brulee를 만들어 사용해주세요. 양파를 포함한 채소는 채 썰어 향신료, 소고기, 달걀흰자 머랭과 함께 섞어 사용해주세요. 스프는 맑고 갈색이 되도록 하여야 하고 이백 밀리리터 정도 제출해주세요. 자, 우선은 콘소메에 나오는 소고기는 핏물을 먼저 제거를 조금 해놓겠습니다. 키친타올에 받쳐서 핏물을 먼저 좀 제거를 해주시고요. 자, 우선 첫 번째 요구사항이 어니언 brulee라 그랬죠? Onion brulee는 뭐냐면 양파를 태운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전체 양에 있는 채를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양파의 삼분의 이가량은 onion brulee를 만들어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Onion brulee는 주어진 양파의 삼분의 이 정도 가량의 양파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른 팬에 양파를 넣으신 다음에 불을 켜시고요. 양파에 갈색이 나도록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양파를 갈색으로 이렇게 색깔을 나게 하실 때는 불은 약하게 하실 필요는 없고요. 센 불에서 계속적으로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갈색이, 양파의 갈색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물을 소량씩만 넣어가면서 팬에 달라붙어 있는 색깔을 빼준다고 생각하시면서 갈색을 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게 낼 수 있습니다. 색을. 자, 절대 물은 많이 넣지 마시고요. 충분하게 물기가 없어질 때쯤에 물은 조금씩만 넣어가면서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진한 갈색이 될 수 있게끔 충분하게 볶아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니언 brulee를 완성을 했고요. 요거는 따로 담아서 준비를 해 놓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는 야채에 채를 썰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모든 재료는 당근, 샐러리, 양파는 채를 썰어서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때 채는 웬만하면 좀 얇은 채가 좋습니다.
양파, 당근, 샐러리.
자, 토마토는 등분을 하셔서 씨 부분은 제거를 해주시고요. 작은 주사위 형태로 썰어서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자, 콘소메에서 스프를 맑게 해주는 것이 달걀 흰자인데요. 흰자를 머랭이라는 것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머랭은 흰자를 공기를 주입해서 거품을 만드는 걸 머랭이라고 합니다. 자, 노른자가 들어가지 않게끔 주의를 해주시고요. 노른자가 들어가게 되면 머랭 형성이 잘 안되기 때문에 노른자는 꼭 빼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휘핑기를 이용하셔서 거품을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닥에 행주 같은 거 하나 정도 깔아두면 좋겠죠. 자, 휘핑을 하실 때는 동그랗게 원형을 그려주는 게 아니라 공기를 주입하는 방법은 이렇게 쳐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 빨리 그럼 조금 더 머랭이 빨리 형성됩니다. 단단해질 때까지 머랭.
자, 이렇게 해서 거품기 끝에 이렇게 거품이 딱 설 수 있을 정도의 농도가 됐으면 머랭을, 머랭이 완성된 겁니다. 자, 준비된 머랭에 아까 준비된 채소들, 채 썰어놓은 채소, 당근, 양파, 샐러리, 토마토까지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고기, 핏물 제거한 고기를 넣고 충분하게 섞어줍니다. 이때 조금 주의해 줄 게 있다면 머랭이 야채들을 충분히 머금을 수 있도록 충분히 섞어주세요. 자, 여기에 재료 준비 중에 이제 정향, 월계수잎, 통후추를 다 넣어주시고요. 파슬리는 줄기만 사용하겠습니다. 함께 넣고 혼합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콘소메 끓일 준비가 완성됐습니다. 자, 이제 콘소메를 끓일 건데요. 자, 냄비에 물 세 컵, 분량으로 따지면 육백 밀리리터입니다. 육백 밀리리터가량 넣어주시고요. 콘소메는 뜨거운 물부터 넣으시면 절대 안 되고요. 찬물부터 시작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찬물을 넣어주신 후에 불을 켜주시고 아까 준비된 콘소메 스프 재료를 넣고 싹싹 긁어서 좀 넣어주세요. 요 물에 혼합을 시켜줍니다. 충분하게 얘네들이 물과 섞일 수 있도록 혼합을 해주신 후에 기다려주세요. 지금 이렇게 해서 재료를 넣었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불 조절을 하시는 건데 끓어오르기 전까지는 센 불로 하셨다가 끓기 시작하면 불을 약하게 조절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끓어오르면 불을 약하게 트신 후에 가운데를 홈을 좀 하나 내줄 겁니다. 도너츠 모양으로 구멍을 하나 만들어서 약한 불로 계속적으로 끓여주면 되겠습니다. 자, 스프가 절대 밖으로 끓어 넘치면 안 되는 부분이라 불 조절은 잘 해줘가면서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만들어 놓은 양파 어니언 brulee인데요. 요거를 이제 넣어줘서 스프에 갈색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넣어주는 방법은 아까 가운데 구멍 뚫어 놓은 데 있죠? 거기다가 양파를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충분히 색이 좀 나올 수 있도록 끓여줄게요. 자, 어느 정도 충분히 끓인 콘소메에 이제 소금과 후추로 간을 좀 하시고요. 간을 하신 후에는 면포에다가 한번 거르겠습니다. 반드시 요거는 면포를 꼭 이용하셔서 걸러주셔야 되고요. 안 그러면 불순물이나 기름기가 많이 뜨기 때문에 자, 면포에 한번 이제 걸러보겠습니다. 자, 걸러진 스프는 이백 밀리리터 가량 제출이니까 양으로 제가 한번 맞춰서 넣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좀 맑게 나와야 되는 게 콘소메입니다. 그래서 담아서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요리인 비프콘소메 완성!